야.
야.
와.
자,
한번 물 마실까요?
와.
야.
잠깐 워터 타임.
물 마시면서 우리 얘기하는 타임 좀 가질까요?
좋습니다.
네.
브리즈인데 오늘 왔어요 하는 사람. 어, RIIZE 온다고 해서 잠깐 왔어요 하는 사람. 오늘 RIIZE 덕질 할 것 같은 사람. 와우. 대박. 어,
아, 아니 저희도 물 마셨는데 여러분도 물 좀 마셔야 되지 않겠어요?
아,
물 좀 주세요! 맛있게 드세요!
여러분, 저희 단체 사진 한번 찍, 찍읍시다. 단체 사진.
나도 마실래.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아, 아, 한 번만 더 찍어요, 한 번만.
감사합니다. 아, 한 번만 더 찍을까요?
한번 더 줄까요?
하나,
아, 감사합니다.
아,
Let's go.
힘드시진 않죠, 여러분?
네, 저희가 듣기로 굉장히 되게 오래 기다려주신 분들이 있다고 들었어요.
네.
그리고 저희 진짜 저희도 꼭 마지막 곡까지 화이팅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안전이 중요하니까 어, 여러분 안전에 유의해서 공연 관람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와주셔서
아,
그리고 집 가는 길에 RIIZE 노래 한 번씩 들어주세요. 약속!
네, 약속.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이제 공연의 마지막 곡만 남았는데요.
아, 너무 아쉽죠, 여러분?
아, 아쉽죠. 아쉽죠?
다음 곡 뭘까요?
아?
아직 안 한 곡이 있죠?
뭘까요?
뭘까요?
맞춰보세요.
Yes.
어.
여러분 끝까지 따라 불러주세요. 알았죠?
네.
네, 그러면 저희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라이즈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어우, 나도 저 파도팔 들어가고 싶어. Let's go.
서로 다른 nation은 너와 날 나누지만 순간을 끝 남성은 가진 음악일 거야. 틀린 건 없지. 우리 다른 작품 사랑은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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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라진 다툼 모두의 맘속에 닿게 울려 키워봐.
아.
내 위로 계속 울려 퍼져. All for you, all for you, all for you. 다들 리듬을 맞춰. 땅이 뒤흔들 만큼 높이 올라가 함께 벽을 깨 우린 하나가 돼. 사는 게 손 감고 너와 나를 너를 그 기준 모두 넘어볼게. 다른 게 뭐 어때? 다른 게 뭐 어때?
오늘 그림 같은 개성이 캔버스 위에 아름답게 섞이지. Yes, 이건 비교하지 해석이 Yes, 우리 오른손에 왼손이
아무도 혼자서 꿈에 날개를 달아도 문을 열어. 너에게 필요한 우린 높은 곳에 함께 떨린 그리 서로를 타고 퍼져.
Let's go!
You, you, you. 다들 리듬을 맞춰. 땅이 뒤흔들 만큼 높이 올라가 함께 벽을 깨 우린 하나가 돼. 다른 게 뭐 어때? 지금 기분은 hyper. 자유롭게 숨 가고 너와 나와 남들 그 기준 모두 넘어볼게. 다른 게 뭐 어때?
Yeah.
I don't need no, I don't need no fame. I don't need no, I don't need no fame. I don't need no, I don't need no way. Ooh yeah. I don't need no, I don't need no fame. I don't need no, I don't need no fame. I don't need no, I don't need no way. Ooh yeah. 맞춰 땅을 뒤흔들 만큼.
Everybody get louder!
다들 리듬을 맞춰. 땅을 뒤흔들 만큼 높이 올라가 함께 벽을 깨 우린 하나가 돼. 다른 게 뭐 어때? 지금 기분은 hyper. 자유롭게 숨 가고 너와 나는 너를 그 기준 모두 넘어볼게. 다른 게 뭐 어때? 날 따라 따라 다른 게 뭐 어때?
아, 미치겠다.
와우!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바이바이!
고마워요. 바이바이.